자, 이번에는 지구 환경 변화, 엘니뇨, 라니냐, 그리고 사막화에 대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볼 거야. 1번 문제 보면은 그림은 위도에 따른 태양 복사 에너지와 지구 복사 에너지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자, 그래프에서 보면은 우리 이 부분 노란색 부분이 뭐다? 에너지 과잉이었고 파란색 부분이 에너지 부족이었죠. 그래서 과잉량 전체랑 부족량 전체의 합이랑 어떻다? 같다. 열평형 상태야. 그치? 전체적으로. 남는 쪽에서 부족한 쪽으로 열이 이동을 합니다. 에너지가 이동을 할 건데 에너지 이동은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럼 봐. 보기를 볼게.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은 저위도 지역은 에너지 과잉 상태이다. 맞죠? 고위도 지역에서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이 태양 복사 에너지 양보다 많다. 맞지? 에너지는 저위도에서 남는 쪽에서 부족한 쪽으로 이동해야 되지. 그래서 답은 기역하고 니은되는 3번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2번 문제. 그림은 대기 대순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헤들리 순환, 페렐 순환, 극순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자, 무역풍 불고요. 헤들리 순환, 페렐 순환에서 편서풍, 그리고 극순환에서 극동풍 이렇게 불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보기 보자. 적도 지역 나와 있단 말이야. 적도 지역. 적도 지역은 상승기류지. 상승기류고요. 열대우림이란 말이야. 열대우림. 그래서 증발량보다 강수량이 더 많아. 증발량이 더 많은 지역은 중위도 지역, 사막이 많은 지역이잖아. 자, 위도 30도 지역은 고기압이 발달해 하강기류니까 고기압이 발달하겠지. 그럼 얘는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아서 사막이 많이 건조하다. 건조하다. 그래서 사막 지역이 많이 존재한다 라고 알면 되고요. 위도 60도 지역은 따뜻한 공기와 찬 공기가 만나 전선이 발달한다 라고 나와 있어. 자, 그래서 따뜻한 공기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오는 공기, 차가운 공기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공기가 만나지. 그래서 서로 다른 공기가 만나면은, 기단들이 만나면 전선이 발달해. 그래서 위도 60도 지역인 전선이 발달한다. 맞는 내용이야. 그래서 답이 4번 되는 거 알 수 있어. 자, 3번 문제 헤들리 순환 나와 있어. 헤들리 순환. 헤들리 순환은 위도 0에서부터 30도씨 사이에서의 대기 대순환을 헤들리 순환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적도와 위도 30도 사이에서 일어나는 대기대순환이다. 적도 지역에서는 상승기류가 발달하지. 그래서 구름이 생기고 비가 많이 내려. 그래서 저압대라고 얘기를 해. 열대 저압대를 형성을 하는 거야. 자, 무역풍은 헤들리 순환의 지상풍에 해당한다. 맞죠? 무역풍은 헤들리 순환. 적도에서 위도 30도 사이에서 부는 기상풍, 지상풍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답이 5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4번에서 5번 전 세계의 해류의 표충순환을 나타낸 거야. 자, 그렇게 보고요. 4번 문제 바로 볼게요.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물었단 말이야. 자, 북적도 해류 여기 있죠. 북적도 해류는 북동무역풍에 의해서 형성된다. 북동무역풍에 의해서 북적도 해류가 생성이 되는 거 맞아요. 북태평양 해류입니다. 북태평양 해류 편서풍에 의해서 북태평양 해류가 만들어지는 거죠. 남극순환 해류, 남극순환 해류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지. 그래서 남극순환 해류는 극동풍에 의해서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남극순환 해류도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 서풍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지. 편서풍이다. 그래서 자, 남극이라고 해서 극쪽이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남극순환 해류 이동하는 방향을 보는 거야. 방향을 보고서 어느 방향으로 이동하느냐 요거 보면서 판단을 해야 돼. 그래서 4번은 기역, 니은이 옳은 내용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5번 문제입니다. 표충 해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무역풍은 북동무역풍 이렇게 보는 거다. 그지? 저위도 해역의 해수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아니지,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르는 거죠. 북동무역풍에서 동풍이 불기 때문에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른다. 북반구의 아열대 순환, 위에서 보면 돼. 아열대 순환. 아열대 순환은 어느 방향으로 이동을 한다? 아열대 순환은 시계 방향으로 이동을 해. 시계 방향. 북반구 시계 방향 이렇게 돌고 있죠. 그죠? 북반구와 남반구의 아열대 순환은 적도를 기준으로 대칭이다. 북반구에서는 시계 방향, 남반구에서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거의 대칭이다 라는 내용 맞는 내용이야. 그래서 디귿이 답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다. 됐죠? 자, 6번 문제입니다. 엘니뇨에 대한 설명이다. 엘니뇨. 엘니뇨는 적도 지역에서 무역풍이 약화되어서 만들어지는 거지. 무역풍 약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 엘니뇨입니다. 자, 그럼 봐요. 동태평양 적도 부근에, 자, 동태평양이면 여기가 서태평양 적도고요. 여기가 동태평양에서 무역풍이 약화되는 거죠. 그러면 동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의 표층수온이 평상시보다 높아지는 거지. 무역풍이 약화되니까 따뜻한 바닷물이 동쪽으로 이동해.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됐는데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지. 약해졌으니까. 그래서 맞는 내용이고요. 무역풍의 세기는 평상시보다 약할 때 발생한다라고 돼야 되죠. 그래서 6번의 답은 2번 되겠다. 그치? 적도 해류의 세기가 평상시보다 약해진다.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바람의 세기가 약해졌으니까 해류도 당연히 약해지겠지. 바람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니까.
엘니뇨가 발생하면은 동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에서 용승이 약해진다. 그치? 무역풍이 약화되어서 따뜻한 바닷물이 적게 이동하니까 차가운 바닷물이 위로 올라오는 현상, 용승이 약해지는 거 맞고요. 엘니뇨가 발생하면 서태평양 적도 부근에는 따뜻한 바닷물의 양이 적어져. 그래서 평소보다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공기가 하강하겠지. 그래서 비가 안 오지. 비가 내리지 못한다. 그래서 가뭄이 발생한다. 맞는 내용이야. 그래서 엘니뇨 현상에 대해서 서태평양 부분과 동태평양 부분의 정확한 날씨 변화라든가 해류 변화를 이해를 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였다. 그래서 답은 2번 되겠다. 자, 7번입니다. 그림 가와 나는 평상시와 엘니뇨 발생 시 태평양 적도 부근의 대기와 해수의 흐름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거다. 그치? 그래서 가가 평상시 뭐 보냐면은 우리 위에 있는 요 두께 볼 거야. 차가운 해수 위쪽에 있는 요게 따뜻한 해수가 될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동태평양 부분에 얘가 얕게 나타나는 게 평상시에, 얘가 좀 더 두껍게 나타나는 게 엘니뇨. 무역풍이 약화됐으니까 엘니뇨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서태평양 중에서 비가 많이 내릴 거고요. 엘니뇨는 동태평양 지역에서 비가 많이 내리더라 라고 알면 돼. 자, 그럼 보자. 기역. 엘니뇨 발생 시 모습은 가가 아니라 나여야 되는 거고요. 동태평양에서 홍수가 발생하는 경우, 동태평양에서 홍수가 발생하면 비가 와야 되잖아. 그래서 나 경우이다. 맞지? 서태평양의 표층수온은 나일 때가 가일 때보다 낮아진 거지. 왜? 무역풍이 약화되어서 따뜻한 바닷물이 서쪽으로 이동을 못했기 때문에 낮아진 거다. 그래서 답은 니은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8번 문제입니다. 사막과 사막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었네요. 사막화는 주로 사막 주변 지역에 나타나는 거 맞고요. 중위도 고압대 부근에 많이 분포한다. 왜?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기 때문에 건조한 지역이죠. 건조한 지역이어서 많이 나타나는 거고요. 사막이 발달한 지역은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적다. 맞죠? 증발량이 더 많다라는 거고요. 전 세계의 사막화가 가장 심하게 나타나는 지역은 적도 아니고 중위도 지역이지, 위도 30도 지역의 중위도 지역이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4번 되겠네. 사막화는 대기 대순환의 변화로 강수량이 감소할 때 발생할 수 있다. 맞죠? 자, 9번입니다. 전 세계의 주요 사막과 사막화 지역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위도 30도 부근에서 주로 사막 또는 사막화 지역이 나타나더라 라고 알면 돼. 사막은 적도보다 위도 20에서 30도 부근 지역에서 주로 분포한다. 맞죠? 중위도 지역에서 주로 분포하는 거 맞습니다. 모하비 사막이 확장되면 우리나라의 모하비 사막 어디 있어? 모하비 사막. 모하비 사막하고 우리나라하고 상관없다. 그지? 고비 사막이 확장되면 우리나라의 황사 현상이 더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모하비 사막하고 상관없어요. 고비 사막이라든가 사하라 사막 이런 것들이겠죠. 증발량이 많고 강수량이 적은 지역에 사막화가 활발하게 일어난다. 그래서 답은 기역하고 디귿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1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지구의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과 대비하여 각각 1.5도씨, 2도씨, 4도씨 상승할 때 나타날 기후변화다. 자, 현재는 1.1도씨인데 이거보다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훨씬 더 높아질 때 어떻게 변할 건가? 최고 기온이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뭄 발생의 비율도 점점점 높아질 거고요. 강수량도 점점 증가합니다. 강설량은 감소하고 있죠. 그죠? 겨울이 짧아지니까 태풍 강도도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두고 이제 보기를 볼게요. 기온 상승폭이 커질수록 강설량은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라고 돼야 되겠죠. 지구 온난화가 심해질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태풍의 강도가 점점점 증가하더라. 태풍의 강도는 증가한다. 맞지? 지구 온난화로 강수량이 증가하며 가뭄 피해는 감소한다. 가뭄 발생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 강수량이 증가한다고 하더라도 가뭄 발생량은 증가한다. 그래서 가뭄 피해는 감소가 아니라 증가한다. 그래서 옳은 답은 니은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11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우리나라 남부지방의 과거 기상 관측 자료와 이를 이용하여 예측한 계절의 길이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지구온난화가 진행되면서 어떻게 돼? 시간이 갈수록 봄의 길이 짧아지고 여름의 길이 늘어나고 가을 길이는 비슷한데 겨울 길이가 거의 없어진단 말이야. 겨울이 점점 없어지지. 자, 그럼 봅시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겨울은 점점 짧아지고 있다. 맞죠? 봄이 시작되는 시기 언제? 이때는 2월 말 3월 정도였는데 1월 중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시작되는 시기가 빨라진다. 맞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 날은 뭐니? 북태평양 고기압 여름이지, 그지? 그래서 여름이 길어진다, 많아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맞는 내용이네. 그래서 옳은 답이 기역, 니은, 디귿 되는 거 찾아주면 되겠다. 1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기후변화 시나리오 A와 B다. A와 B. 자, 각각 이산화탄소 감축을 위한 노력을 한 경우, 얘는 노력을 한 경우, 노력을 한 경우, 그리고 A는 노력을 하지 않은 경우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그러면 B는 이산화탄소 감축을 위해 노력한 경우이다. 맞죠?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A가 B보다 많을 것이다. 노력 안 했으니까 A가 B보다 많을 거고요. A가 많기 때문에 온도가 더 많이 증가한 거다. 생물 다양성은 B보다 A에서 감소할 것이다. 그치? 이상기후 현상에서 A에서는 감소할 것이다. 라는 내용 맞는 내용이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옳은 내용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 자, 13번 문제입니다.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 국제적인 노력에 해당한다. 협약 나오면은 전부 다 국제적인 노력이다 라고 알면 돼요. 온실기체 인위적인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만든 협약이다. 맞죠? 국가별로 온실기체 감축하는 것은 각 국가의 자율사항 아니죠. 국제적으로 규약을 둔 거죠. 그래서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국가별로 의무적인 온실기체 배출량 제한을 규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율사항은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답은 기역하고 니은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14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대기대순환에 의해 발생한 지상의 바람을 나타낸 것이다. 대기대순환에 의한 지상의 바람 나타낸 거죠. 자, 기역은 편서풍 될 거고요. 니은은 북동 무역풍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두고 이제 문제 보자. 자, 기역은 헤들리 순환 아니고요. 페렐 순환입니다. 그죠? 페렐 순환. 헤들리 순환은 니은이죠. 페렐 순환의 영향으로 지상에서 부는 바람이다. 그리고 헤들리 순환은 니은이다. 그지? 북동무역풍. 니은은 저기압에서 고기압으로 부는 바람이다. 니은은 저기압. 항상 바람은 어디에서 어디로 분다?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부는 거야. 항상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부는 거고요. 자, 대기대순환에 의해 지상의 바람은 북반구와 남반구가 거의 대칭을 이루고 있다. 맞아요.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디귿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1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표층 해류가 흐르는 해역 A와 B를 나타낸 것이다. A, B는 남극순환 해류와 쿠로시오 해류입니다. 자, 중위도 지방에서 나타나는 우리나라 근처에서 흐르는 A가 쿠로시오 해류 될 거고요. 쿠로시오 해류. 그리고 위도 60도 지역의 남극에서 흐르는 해류, 남극 순환 해류입니다. 우리 남극 순환 해류 극이라고 해서 극동풍이 아니라 얘는 뭐 편서풍에 의해서 생기는 해류다. 그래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 쿠로시오 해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두고 이제 보기를 볼 겁니다. 자, A에는 북태평양 해류가 흐른다. 그죠? 북태평양 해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해류가 흐르고 있어요. A에 북태평양 해류 아니죠? 북태평양 해류. A에는, 자, A에는 저위도의 따뜻한 해수가 고위도로 흐르는 쿠로시오 해류가 흐르는 거죠. 북태평양 해류 아니고 쿠로시오 해류.
자, B에 흐르는 해류는 남극순환 해류이다. 맞죠? 남반구 아열대 표층 순환의 방향. 남반구 아열대 표층 해류야. 남반구. 남반구에서는 어느 방향으로 흐른다? 아열대 표층 순환은 방향은 시계 방향이다. 아니고요. 자, 여기서 잘 봐야 돼. 남반구에서는 무역풍의 영향으로 흐르고 있는 거잖아. 아열대 표층 순환은 어떻게? 자, 여기서 이렇게 흐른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남반구에선 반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흐른다라는 거 알아야 돼요. 그래서 방향 정도 좀 알아두자라는 거, 방향 정도 좀 알아두자. 그래서 답은 니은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됐지? 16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느 시기에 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에서, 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이야. 따뜻한 해수층의 두께 편차입니다. 따뜻한 해수층의 두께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이 시기는 평상시와 엘니뇨 중에 하나이고 관측값 마이너스 평년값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서태평양일 거고 여기가 동태평양일 건데 관측값에서 평년값을 뺀 게 양의 값을 가진다는 얘기는 관측값이 높다라는 얘기다. 그치? 그러면 여기서는 관측값이 높아졌다, 온도가 높아졌다, 수온이 높아졌다라는 얘기는 무역풍이 약화된 엘니뇨다라는 거 알 수 있어야 돼. 요거 가지고 엘니뇨다라는 거 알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엘니뇨 현상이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무역풍의 세계는 평상시보다 약하다라고 돼야 되겠지? 서태평양 적도 부근의 해역에서는 어떻게 돼? 추워졌잖아. 온도가 낮아진 거잖아. 관측값이 더 낮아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공기가 하강해. 그래서 고기압 지역에서 가뭄이 발생한다. 맞죠? 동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의 용승은, 그치? 따뜻한 바닷물이 무역풍이 약화되어서 따뜻한 바닷물이 적게 이동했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차가운 바닷물이 올라오는 용승은 평상시보다 약해졌다. 맞는 내용이죠. 그래서 옳은 답은 니은하고 디귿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다. 자, 17번 문제. 그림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황사의 발원지와 어느 해에 황사의 이동, 어느 해에 어느 연도에 황사의 이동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황사의 발원지 고비사막이 황사의 발원지, 몽골이나 고비사막 이쪽이 황사의 발원지가 될 거고요. 그치? 내몽골 고원 이런 데 있죠. 그래서 어느 해에 황사의 이동 경로 몽골이나 고비사막 쪽에서 우리나라 쪽으로 4월 1일, 4월 1일 날 이렇게 발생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보기 볼게요. 황사는 주로 4월 1일이니까 겨울철 아니고 봄철에 나타납니다. 그죠? 황사의 이동은 편서풍의 영향을 받는다. 맞지? 그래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더라 라는 거고요. 내몽골 고원 그리고 고비 사막의 사막화가 심해지면 우리나라의 황사 발생 일수는 증가할 것이다. 당연히 증가하겠지. 얘네들이 원인이니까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이 답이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됐죠?
자, 18번 문제입니다. 18번 문제를 보면은 북반구에서의 대기 대순환 연직 단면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공기가 상승해 적도 부근에서는 위도 30도 부근에서 하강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60도에서는 상승을 하는 거야. 그러면 A의 바람은 뭐였다? 무역풍이죠. 북동 무역풍이고요. B는 편서풍, C는 극동풍이 불 건데, 자, 순환을 봐야 되지. 대기대순환. 그래서 0에서 30도 쪽에 A에서 나타나는 것이 헤들리 순환, 그리고 B 페렐 순환, C는 극순환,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A는 헤들리 순환이다. 그리고 헤들리 순환과 극순환이 직접순환, 페렐 순환은 간접순환이다. C의 지상에서는 극동풍이 부는 거죠. 편서풍이 부는 것은 언제? B에서 부는 거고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3번 되겠네. 위도 30도 부근에서 고압대, 30도 부근에서는 공기가 하강하기 때문에 고압대가 형성돼. 그래서 건조하다라는 거, 구름이 안 생겨서 비가 안 오기 때문에 건조하다, 사막 지역이 많이 발생을 한다라고 알면 되고요. 대기대순환에 의해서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가 고위도로 운반된다. 맞죠? 대기대순환, 그리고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가 고위도로 운반이 된다. 그래서 18번의 답은 3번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19번 문제를 볼 겁니다. 19번 문제 보면은 남태평양에서의 주요 표층 해류가 흐르는 해역 A, B, C, D를 나타낸 것이다. 무역풍에 의해서 요렇게, 그리고 편서풍에 의해서 요렇게, 그래서 육지에 부딪히니까 아래 위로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보기를 보자. A 해역에 흐르는 해류는 적도 반류이다 라고 나와 있어. 자, 남적도 해류죠. 적도 반류는 어디? 요렇게 흐르는 거예요. 적도 반류는 요 부분. 그래서 적도 반류 아니고 남적도 해류이다 라고 해야 돼. 자, 니은 표층수온은 B 해역이 C 해역보다 낮다. 자, 여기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올라오니까 B는 난류가 흐르는 거고요. C는 D에서 A 쪽으로 흐르는 한류가 흐르는 거지. 같은 위도에서도 난류가 흐를 때 온도가 더 높다. 그래서 B 해역이 C 해역보다 높다. 난류가 흐르니까 높다라고 돼야 돼. 자, D 해역은 편서풍에 의해서 해류가 흐른다. 맞죠? 그래서 옳은 답은 디귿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20번입니다. 그림은 1950년부터 2016년까지 동태평양 적도 부근의 해역의 표층수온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있다. 그러면 표층수온 편차 나오면 엘니뇨 아니면 라니냐다 라고 보면 돼요. 자, 관측값에서 평균값을 뺐을 때 양의 값을 가지면 어디? 동태평양에서 양의 값을 가지면은 어디가 돼? 얘가 엘니뇨 될 거고요. 동태평양에서 음의 값을 가지면 라니냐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동태평양 적도 부근이라고 했으니까 양의 값을 가지냐 음의 값을 가지느냐. 그래서 표층수온 분포가 기역은 양의 값을 가지니까 기역이 엘니뇨일 때고요. 그리고 니은이 음의 값을 가지니까 니은이 라니냐일 때다라고 알면 돼. 자, 이렇게 두고 이제 문제를 볼 겁니다. 자, 기역은 엘니뇨가 발생한 시기이다. 엘니뇨가 발생한 시기 맞죠? 기역 내용 맞고요. 자, 니은 무역풍의 세기는 했습니다. 무역풍의 세기 기역 시기 엘니뇨니까 약한 거죠. 니은 시기 라니뇨니까 강한 겁니다. 기역 시기가 니은 시기보다 약하다 이렇게 돼야 되죠. 니은 틀렸습니다. 동태평양 연안에서 용승은 무역풍이 약할 때 더 강하게 일어나죠. 기역 시기가 니은 시기보다 약하다라는 거. 그래서 옳은 답은 기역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21번 문제입니다. 사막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사막은 주로 위도 20에서 30도 부근의 중위도 지역에서 분포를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맞는 내용이고요. 대기대순환의 변화는 사막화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맞죠? 중국 내륙과 몽골 지역에서 발생한 사막화는 우리나라의 황새 발생을 증가시킨다. 다 맞는 내용이네. 그래서 답이 5번이다 라는 걸 알 수. 자, 22번 문제입니다. 지구 환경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지구 온난화는 사막화를 가속화시킵니다. 그죠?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가속화시킨다. 지구 온난화는 해수의 열팽창을 유발하는 거 맞죠? 해수 상승은 해안 저지대를 침수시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이 되는 4번이 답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지구 환경 변화와 인간 생활에 대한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